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설날이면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덕담과 복돈을 나누고 함께 떡국을 먹었었죠. 이제는 보기 드문 풍경이 됐는데요. 수십 년째 합동 세배를 하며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한 시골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박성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을 모시고 합동 세배를 하는 날입니다.
이장의 방송이 곳곳에 퍼지자 조용하던 시골 마을에 모처럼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떡국에 돼지고기, 꼬막까지 풍성한 한상이 차려지고 마을 사람들도 삼삼오오 회관으로 모여듭니다. 장성한 자식들과 한 해 한 해 다르게 훌쩍 크는 손주들이 세배를 올리고 어른들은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덕담을 건넵니다.
우리들 고맙다. 올해 건강하고 열심히 공부도 잘하고 앞으로 훌륭한 사람 되게 할아버지는 바란다.
마을을 떠나 도시에 자리 잡은 이들도 합동세배를 위해 고향을 찾아 어릴 적 추억에 잠깁니다.
예, 마을분들 어렸을 때 많이 뵀었는데 이제 외지 살면서는 잘 자주 못 뵈니까 한 번씩 인사드리면 또 알아봐 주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불과 오십여 가구뿐인 작은 시골 마을이지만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합동세배라는 문화를 지켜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합동세배가 잠시 중단되기도 했지만 지난해 다시 시작하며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연초에 어른들에게 세배한다는 것이 참 좋은 문화잖아. 이거 좋은 문화요. 근데 이것이 점차 사라져, 없어져가. 이것이 좀 어찌 보면 아쉬운 감도 있어.
차를 지내고 성묘 다녀오는 풍경이 옛말이 되어가는 요즘, 시골 마을의 합동세배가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KBC 박송호입니다.